넘어갑시다. 자, 삼백이십오 번 볼게요. 자, 구의 x제곱 어쩌고저쩌고 두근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구하세요. 아, 이거 뭐 너무나 똑같네요. 맞지? 삼의 x의 거듭제곱이 또 반복되니까 또 정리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얘는 삼의 x의 제곱이 될 거고, 자, 빼기 얘는 사 곱하기 삼 내려오니까 삼 곱하기 삼의 x제곱 더하기 이십칠. 됐나요? 그럼 얘를 또 t로 치환해보면 t제곱 빼기, 오케이, 십이 티 플러스 이십칠.
십이 티.
됐나요? 그럼 잘 봐봐. 이거 인수분해 되나요, 이거?
네, 삼, 구.
삼 구로 돼요? 어. T 빼기 구. t는 삼 또는 구죠? <clears throat> 근데 t가 애초에 삼의 x니까, 자, t가 삼의 x니까 x 뭐 나오죠? 일과 이라서 두 개를 더하라나요? 어, 근데 삼 이렇게 되는데 <clears throat> 내가 하나만 더 좀 방법을 알려줄게요. 그 밑에 거 문제를 풀려면 이 방법을 알아야 돼요. 만약에, 만약에 인수분해가 만약에 안 돼. 만약에 그럼 어떻게 푸냐면 잘 봐요. 여기서부터 좀 관점을 다르게 볼게. 난 일로 안 가고 좀 새로 다른 방법으로 가볼게. 이 t가 삼 엑스 취하는 거잖아. 맞지? 그럼 이 t가 몇 개 나온다고? 이 차 방정식이니까? 두 개가 나오겠죠? 그럼 두 근이 뭐가 되냐면 티 원이랑 뭐가 나와요? 티 투라고 해볼게요. 됐니? 그러면 티 원이 원래 t가 삼의 x잖아. 그러면 원래 나는 지금 구하고 싶은 게 t값이 아니라 무슨 값이야?
삼 엑스, X.
어, 정확히 말하면 x값 궁금한 거잖아. 맞지? 근데 내가 치환한 게 t잖아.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니? 삼의 원래 x인데 x를 구하고 싶은 근이니까 얘를 내가 알파라고 해볼게. 이 근. 무슨 말 이해되나요? 그럼 얘는 삼의 베타라고 쓸 수 있겠지?
베타.
자, 그럼 잘 봐봐. 이 모양을 유도를 하려면 이 두 개를 뭐 하면 될까요?
곱해요.
그렇지, 곱해야 돼. 자, 삼의 알파랑 삼의 베타를 곱하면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오는데 잘 봐. 얘가 원래 티 원이었죠?
아, 이십칠.
어, 티 투였죠? 얘가 맞니? 두 개를 곱하는 거잖아. 그럼 자, 이 식의 관점에서, 이 식의 관점에서 두 근의 뭘 구하는 거야, 저거는? 그렇지, 두 근의 곱이잖아. 그럼 몇이니? a분의 c니까 그렇지, 얘가 이십칠이야. 됐어요? 그래서 얘가 몇이 돼야 돼요?
삼.
삼, 이렇게. 그러니까.